수원 삼성의 날개옷을 입는 서정원, 수원 삼성의 공격을 이끄는 확실한 날개가 되고 싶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서정원 선수가 이제 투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후반 지금 15분이 경과하고 있는데요. 후반전에 서정원 선수.
네. 서정원 골키퍼 1대1. 서정원 그대로 좋은 기회 넘어지면서 페널티킥.
네. <laughs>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있는 서정원. 그래, 서정원 골키퍼 1대1 좋은 기회 그대로 슛! 골키퍼 잡아냅니다.
네.
네. 네, 99년의 프로축구가 방금 시작됐습니다. FA컵 우승팀 안양 LG 그리고 정규리그 우승팀 수원 삼성의 맞대결이 조금 전에 시작됐습니다. 서포터스들의 열렬한 응원 다시 시작됐습니다. 99 프로축구가 시작이 됐습니다. 오버래핑 들어오면서 길게 이기혁 띄워주고 그대로 슛! 자, 중앙 돌파 한 손 제치고 그러나 수비 보강됩니다. 왼발 슛!
98년도 전적을 좀 말씀드리면 오전 2승 2.
네. 안양 LG 휘어들어갑니다. 뒤쪽 그대로 헤딩 슛! 골! 2대1! 지금 키키기의 마스코트 진돗개가 나오고 있는데 말이죠.
네.
명견이죠.
그렇죠.
전 행사로 진돗개가 아주 그 묘기를 보여주는 축구사랑 나라사랑이라는 그런 현수막이 나오고 있습니다.
진돗개. 네.
서정원 선수가 이제 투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후반 지금 15분이 경과하고 있는데요. 후반전에 서정원 선수 교체 투입하는 수원 삼성입니다.
네. 자, 그 올해 수원 삼성 이 서정원 있는 비달리 왼발로 뛰어주고 반대편 빈 공간 그대로 슛! 서정원의 슈팅이 못 맞고 나갑니다. 한 번에 서정원 골키퍼 1대1 좋은 기회 그대로 슛! 골키퍼 잡아냅니다.
<laughs> 네.
네. 자, 오른쪽 빈 공간 서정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서정원 골키퍼 1대1. 서정원 그대로 좋은 기회 넘어지면서 페널티킥.
네. <laughs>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있는 서정원 그대로 슛! 골인! 3대1. 김상문, 자, 백경민 선수 앞으로 들어가고 원래 그 뒤쪽으로 뺐습니다만 사인이 맞지 않았습니다. 서정원 쳐놓고 나옵니다.
서정원 선수가 이미 예측을 했어요.
재치가 있어요. 자, 한 번에 이어진 것 오히려 수원 삼성 좋은 기회 젖혀놓고 자, 골키퍼 1대1까지 그대로 반대편 슛! 골!
네.
4대1.
서정원, 이진행.
왼쪽에 좋은 기회 반대편 비달리 있고 안쪽으로 이어진 것 서정원 좋은 기회 그대로 슛! 골키퍼 다시 한번 슛!
골인! 5대1. 서정원 선수의 돌파 이 슈팅까지 아주 좋았습니다. 이것을 뒤따라 들어온 샤샤 밀어넣습니다.
항상 팀의 징검다리 하는 역할로 계속 꾸준히 이어나가겠습니다.
창원에서는 선두 수원 삼성이 안양 LG를 물리치고 선두를 굳게 지켰습니다. 서정원이 선취골을 기록하고 후반 들어 샤샤, 비탈리, 조현두가 차례로 추가골을 터뜨려 안양 LG의 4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때는 뭐 상상을 못했죠. 이렇게 커질 거라고는 네, 전혀 상상을 못했습니다. 예.